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릿지에서 포토샵으로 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설명을 하기 전에 제 수업의 전체적인 작업 흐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수업의 부제로 비알, cr, 피에스 이렇게 부르거든요. 비알이 이제 브릿지고, 그 다음에 씨알이 카메라 로우죠. 보통 카메라 로우를 카메라 로우 뭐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camera raw라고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토샵, 이렇게 세 가지의 프로그램을 쓰는데, 이 Camera Raw는 전에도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프로그램이 아니라 플러그인이라고 했습니다. 플러그인. 이 플러그인이라는 건 어딘가에 꽂혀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Camera Raw는 어디에 꽂혀 있냐면 브릿지에 꽂혀 있기도 하고 포토샵에 꽂혀 있기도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릿지에서 RAW 파일을 열어요. 보통 우리가 더블 클릭해서 여는 거는 이건 열기입니다. 열기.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여는 이 방법은, 자, 다시 브릿지로 가보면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이 열기라고 되어 있는 이게 더블 클릭이 열기예요. 자, 이 열기를 했을 때는 어디에 있는 Camera Raw가 열리냐면 포토샵에 있는 Camera Raw가 열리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포토샵으로 가고 싶어도 포토샵으로 안 가져요. 왜? 포토샵 위에 Camera Raw가 얹혀져 있는 거예요. 엎고 있는 거죠. 브릿지는 이렇게 따로 움직입니다. 브릿지는 이렇게. 그래서 오픈으로 열었을 때, 자, 오픈이라는 명령, 열기로 열었을 때, 열기, 이 열기로 열었을 때는 포토샵 위에 Camera Raw가 이렇게 얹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토샵을 못 씁니다. 브릿지는 따로 돼 있으니까 브릿지는 따로 쓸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러면 다른 방법이 뭐가 있느냐 볼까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면 Camera Raw에서 열기 이렇게 돼 있어요. Camera Raw에서 열기. 이 Camera Raw에서 열기를 누르면, 자, 이건 반대로 이제 Camera Raw 위에 얹혀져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포토샵을 눌러보시면 포토샵은 이렇게 열립니다. 포토샵에서 다른 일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따로 어떤 파일을 하나 열어가지고 이 파일을 뭐 수정한다든지 이런 작업이 가능합니다. 근데 브릿지는 안 열려요. 무슨 말이냐? 이 Camera Raw에서 열기를 하면 Camera Raw 에서 열기를 하면 이거는 이제는 브릿지 위에 Camera Raw가 이렇게 얹혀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토샵은 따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두 열기가 다르다라는 거. 이 열기, 그냥 열기와 Camera Raw에서 열기가 다르다는 거. Camera Raw에서 열기는 기본적으로 브릿지 위에 얹어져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세요. 제가 포토샵을 한번 꺼볼게요. 포토샵을 이렇게 끄면, 끈 상태에서 자, 브릿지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Camera Raw에서 열기로 열면 그냥 이렇게 바로 열립니다. 포토샵이 안 켜졌죠? 근데 제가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더블 클릭이나 열기나 같다고 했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갑자기 포토샵이 먼저 실행이 돼요. 그리고 그 위에 Camera Raw가 열리는 겁니다. 자, 어떤 건지 아시겠죠? 자, 한 장 정도를 작업할 때는 아무 큰 관계가 없어요. 그냥 한 장 바로 열어서 이렇게 열 때는 아무 관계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여러 장, 한 백 장 정도를 한 번에 converting을 해야 돼요. 그럼 백 장 converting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이걸 백 장을 converting, 현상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때 만약에 이거 현상하는 동안 어떤 작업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작업이 만약에 사진을 고르는 작업이다. 그럼 브릿지가 따로 떨어져 있어야 고르는 작업을. 그럴 때는 그냥 열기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포토샵 위에 Camera Raw가 얹어져 가지고 이렇게 열리는 거죠. 그럼 브릿지를 따로 쓸 수 있죠. 이것만 따로 사용이 가능한 거죠. 사용 가능. 이렇게. 그리고 또 반대로 백 장을 현상하는 동안, converting하는 동안 내가 포토샵을 따로 써야 돼요. 그럴 때는 브릿지 위에 Camera Raw가 얹어져 있는 요 상태가 돼야, 그래야 포토샵을 따로 쓸 수 있겠죠. 그럴 땐 뭘로 열어야 되냐면 Camera Raw에서 열기를 해야 요걸 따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이 부분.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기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Camera Raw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제가 재미있는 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만 재미있는 건가? 하여튼 재미있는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브릿지에서 환경 설정에 들어가 가지고 고급에서 영어로 이렇게 바꾸면 브릿지가 영어로 바뀌겠죠. 자, 브릿지는 영어고 포토샵은 한글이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껐다가 다시 켜보면 브릿지가 영어로 바뀌었죠. 자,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해서 열면 Camera Raw가 포토샵에 있는 Camera Raw가 열리니까 한글판으로 이렇게 열려요. 왜? 포토샵이 한글판이니까.
근데 브릿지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Open in Camera Raw로 열면 영문 Camera Raw가 열립니다. 브릿지가 현재 영문 상태니까 브릿지 위에 있는, 브릿지에 속해 있는 Camera Raw는 영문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포토샵은 한글판이니까 포토샵에 속해 있는 Camera Raw는 한글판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쓰신다면 한글판과 영문판의 Camera Raw를 그냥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원위치로 돌려보면, 그래서 Advanced에서 한글, Korean, Korean으로 바꾸고 오케이. 그리고 다시 한번 껐다가 키면 한글로 켜집니다. 그리고 우리 보통 제이피지 파일인 경우에는 제이피지 파일인 경우에는 브릿지와 브릿지와 Camera Raw와 포토샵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있을 때, RAW 파일인 경우에는 당연히 브릿지에서 보고 Camera Raw로 열었다가 포토샵으로 열리거나 아니면 Camera Raw에서 그냥 저장할 수 있죠. 근데 제이피지 파일인 경우에는 브릿지에서 더블 클릭을 하면 그냥 바로 포토샵으로 갑니다. 그래서 포토샵에서 작업해가지고 여기서 저장하겠죠. 제이피지 파일도 이쪽으로 보낼 수 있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낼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설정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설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간편하게 이쪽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아까 오른쪽 마우스에 Camera Raw에서 열기 이 명령을 사용하면 선택적으로 내가 제이피지 파일도 Camera Raw로 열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원래 제이피지 파일은 더블 클릭하면 그냥 이렇게 포토샵으로 바로 열립니다. 근데 내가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Camera Raw에서 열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Camera Raw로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이피지 파일인 경우에도 어, Camera Raw에서 작업을 하면 좀 유리한 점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포토샵에 들어가면 뭐 레벨, 커브, hue, saturation, color balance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따로따로 열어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basic 안에, 기본 안에 다 들어있죠. 기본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 그냥 이 안에서 쭉쭉쭉쭉 작업을 하면 바로 끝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RAW 파일이 아니지만 이 Camera Raw에서 작업하는 방법, 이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피지도 이렇게 티프도 가능합니다. 근데 피에스디 파일은 안 돼요. 피에스디 파일 같은 경우는 이 Camera Raw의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면 그러면 피에스디는 뭘 써야 되냐면 포토샵 안에 들어가서 필터에 있는 필터에 있는 Camera Raw 필터라는 거를 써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Camera Raw에 있는 기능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브릿지에서 사진을 여는 방법들, 당연히 RAW 파일은 그냥 더블 클릭하면 카메라 Raw로 열리고, 어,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Camera Raw에서 열기를 해도 열리고, 만약에 제이피지이지만 그래도 내가 이걸 작업을 Camera Raw에서 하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Camera Raw에서 열기 이렇게 해주시면 제이피지 파일도 Camera Raw에서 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릿지를 이용해서 RAW 파일을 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그냥 오픈과 Camera Raw에서 열기, 이 두 가지가 조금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